그 삼면이 다 저기 막힘이 없고 뒤쪽에 이제 산도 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 원하는 방향 쪽으로 뭐 city view를 원하면 city view를 쪽으로 집을 지으셔도 되고, 향이 남향 쪽을 원하면 남향 쪽으로 지으셔도 되고, 모든 전망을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보통 은행에서 감정하는 가격이 동네 그 실거래가보다, 예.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감정을 하죠.
근데 그 금액보다도 매도가가 낮다라는 거는 이게 말이 되나요?
네네.
이야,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 예.
전에 봤던 모양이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그 라인이 다 만들어졌어요.
네. 아, 예.
예.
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는 지금 그어져 있는 라인별로 분할해서 이제 매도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좀 괜찮으십니까?
그 우선은 일 단지 쪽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분양이 됐고요.
예. 예, 예.
그 위쪽에 이 단지 쪽은 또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분양이 된 상태입니다.
아, 빨리 오셔야겠는데요, 손님들이?
아, 네.
예, 내가 원하는 위치 잡으려면.
네네네.
예. 춘천의 이 사암리라는 동네가 이제는 변신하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마을.
완전 바뀌잖아요.
네네.
네. 어떻게 바뀌나요?
예, 도청이 지금 여기 들어오게 되면, 유월 달부터 들어오게 되면 이 도청에, 도청 부지에서 이제 계셨던 분들이 근접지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시게 되면 이 사암리가 가장 접근성이 가깝고 그 계시던 곳하고 이제 가장 그 비슷한 동네가 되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시-,
도청 개발지가 굉장히 크잖아요.
네네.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다 다 이사를 나가야 되는데 인접지로 가려면 가장 가까운 곳이 이곳 사암리고, 그럼 우리 단지도 그 영향을 만만치 않게 받겠네요?
네. 네네. 그렇죠. 우선은 뭐 도로가 이제 더 그 넓어질 거고, 그 저 반대쪽에 오는 도로도 이제 다 정비가 지금 하고 있고요.
네.
도시가스라든가 이런 부분하고 마을 그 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편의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네. 야, 혜택이 많은 동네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단지 내 풍경을 보니까 고생 많으셨겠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닐 수 있는 도로도 약간 선형이 보이고 공사를, 석축 공사를 많이 하셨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토지 안에 보니까 전봇대들이 하나도 없어요.
네네.
네.
여기가 이제 길이 저기 육 미터 도로로 이제 돼가지고 여기에서 오수, 배수, 우수 관로가 다 지중화로 되어 있고요.
네. 아, 전체 시설이 다.
그리고 네, 통신하고 전기도 다 지중화 공사가 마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건축하고 준공이 건축 허-, 허가를 받은 상태가 이쪽 땅인데, 준공이 나면 여기 이제 아스콘하고 포장이 이제 그때 들어가서 준공을 받을 예정입니다.
아. 네. 그리고 보니까 도로에 이렇게 다 매입이 돼 있어요.
네네.
돼 있고 지금 보는 여기가 요 위치가 건축허가가 돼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예, 허가가 나와 있는 상태고 건축을 이제 실행할 예정입니다.
야, 보니까 케이티 통신관로 딱 만들어 놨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전기뿐만 아니라 통신까지.
예.
근데 이런 기반 시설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건축을 하려면 일단 뭐 지목도 바꿔야 되고 돈도 좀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예.
네. 근데 저희는 여기가 잡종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농지전용 분담금이라든지 아니면 개발이익 분담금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고요.
네. 네.
그리고 원하는 평수를 원하는 시간에 이제 계약을 하면 그 분할을 해서 등기를 바로 이전을 하는, 잡종지에서 잡종지로 이전을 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하기 때문에 뭐 건축하는데 또 그 건축비 외에 다른 비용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건축을 하지 않아도 토지만 사도 분할이 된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리고 토지를 사서 건축을 할 경우에는 뭐 대지로 바꾸든 어떠한 뭐 절차를 거치든 간에 부담 비용이 없고 그냥 설계비, 건축비만 들어가면 끝이라는 얘기네요.
네네. 네, 부담 비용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야, 단지가 이게 낮은 경사를 이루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앞전망이 참 좋은데 이렇게 딱 단지를 구분할 때 보강토를 어느 정도 이렇게 싸서 고저차를 좀 많이 주셨네요.
네네. 네, 일 단지 내에서 한 일 미터 단 차를 줘서 그 뒤쪽에도 이제 전망이 막히지 않게 하고, 이 단지 쪽으로는 저희가 이 점 팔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이제 단지 그, 그 골을 줘서 이게 위에서 뭐 일 층이나 이 층 높이까지 지으셔도 그 막힘이 없게 이렇게 이제 다, 네, 그렇게 이제 단지를 서-, 설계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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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전망이. 네. 토지를 매입을 해서 건축을 하실 때 많은 분들이 이제 뭐 view도 중요하지만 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네. 예, 그렇죠.
네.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그 삼면이 다 저기 막힘이 없고 뒤쪽에 이제 산도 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 원하는 방향 쪽으로 뭐 city view를 원하면 city view를 쪽으로 집을 지으셔도 되고, 향이 남향 쪽을 원하면 남향 쪽으로 지으셔도 되고, 모든 전망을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야, view는 view대로 챙기고 환기나 이런 향 같은 건 또 향대로 챙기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네요.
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요.
지금 입구 쪽에 여기도 계약된 토지라면서요?
예, 여기는 저기 건축사, 저희 쪽을 바-, 이 담당해 주시는 건축사분께서 이제 매매 구입을 하셨습니다.
예. 설계를 하려고 일을 맡았다가 땅을 샀다고요?
예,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 좋다고 <laughs> 해서 <laughs> 어쩔 수 없이 팔았습니다. 네.
<laughs> 야, 건축사분이 여기 토지를 사서 건물을 지으시면 우리 단지 내에 오시는 분들은 설계부터 건축까지 모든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네. 네. 이쪽에서 뭐 그림이라든지 아니면 건축에 관한 모든 자문을 얻을 수가 있, 있는 거죠.
아, 요즘에 부동산 경기가 조금 많이 가라앉았죠.
왜 많이 어렵죠? 금리 때문에.
네. 그래서 보통 이제 부동산의 값어치를 판단을 하고 내가 살 수 있느냐 없느냐, 아, 내가 저걸 샀을 때 이득이 되냐 안 되냐를 많이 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토지는 어떤가요?
저희가 실제로 판매를 해서 대출이 발생되는 사례가 있거든요.
네. 예.
그 감정평가 금액이 백삼십칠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와, 그러면 보통 은행에서 감정하는 가격이 동네 그 실거래가보다 약 뭐 몇십 프로 낮춰갖고 감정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팔십, 칠, 팔십 퍼센트 정도로 감정하죠.
예. 근데 그 금액보다도 매도가가 낮다라는 거는
네네.
이게 말이 되나요?
좋은 가격에 또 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네.
야, 회전이 더 중요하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매수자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이벤트가 발생이 된 거네요.
아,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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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토지의 높은 곳에 올라와서 보니까 앞전망이 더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집을 지으시는 분들이 막힘이 없게, 앞집 때문에 이제 불편함이 없게, 그래서 이제 단지를 좀 설계를 했습니다.
네네. 근데 개발이 이 단지가 끝이 아니라면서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이 뒤쪽으로 임야 쪽이 육백칠십 평 정도가 남아 있고요.
네.
저기 보이는 빨간 깃발부터 뒤쪽으로 해서 이쪽을 삼 단지를 또 일, 이 단지하고 일 단지가 끝나면 개발할 예정입니다.
네. 야, 그러면은 여기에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합치면 작은 마을은 아니네요.
네네. 그렇죠. 뭐 주택수로 한다 그러면은 저희가 한 이십에서 이십오 채 정도?
네.
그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그 정도 규모가 되면 어떠한 장점이 있을까요?
네네. 우선은 이제 마을이 단지가 형성이 되면은 뭐, 시, 뭐 시나 이런 데서 주어지는 뭐 혜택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도로라든지 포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택배라든지 뭐 배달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원활하고 무슨 하나의 그냥 무슨 마을 이런 식으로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야, 기반 시설부터 편의시설까지 이렇게 무시할 정도의 마을이 아니니까, 예, 주변에서도 그러한 시야로 보고 지원을 해줄 것이다 라는 얘기죠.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렇, 네, 그렇습니다.
춘천시 동내면 사암리에 있는 우리 토지는요, 토지 면적은 원하시는 크기만큼 분할해서 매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목은 잡종지입니다. 실제 용도도 잡종지이기 때문에 건축행위 없이도 분할 매수 가능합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전기, 상수, 하수 모두 지중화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한 단지 내 환경 조성했습니다. 우리 토지까지 오시는 길은요, 남춘천역에서 십 분이면 오실 수가 있고요. 춘천 아이씨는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오 분 안으로 토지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마트 등의 생활권은 삼 분, 이전된 도청까지도 칠 분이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내 부지를 다 둘러보니까 전원주택 단지에 정말 필요한, 정말 필요한 그런 요소들을 다 갖고 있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돈도 많이 안 들고.
네.
예, 이러한 우리 토지 금액은 얼마인가요?
네. 백이십만 원입니다.
감정 금액도 백삼십칠만 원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실수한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그 또 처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걸 지키려고, 어, 계속 분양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야, 내가 한 얘기를 내가 지킨다.
아, 네.
아, 단지 내 부지가 오십 퍼센트 이상 계약이 된 이유가 있네요. 비결이 있네요. 대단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완벽한 주택단지를 찾으신다면
땅집TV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